s 스 u t h w e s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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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권 발 붙고 태권 발 붙고 안에 <목소리> 좀큐떠 안에 좀큐떠 다시 e 어 s t walking East w a l 이스 n g East walking East w a l k 스 n g East walking East w a l k i n o r r t h r e e t e o 4 3 2 1 North North n o r 힐러 힐러 마무리 좀 해줘 마무리 좀 그렇지 그렇지 North West n o r t 어 w e 어 t 더 퍼져 더 퍼져 더 퍼져 South w 스 s t south w e 나 핑에 어나핑어들아나 핑에서 거기 뭉쳐있으 죽어 얘들아 디펜스! 디펜스! 얘들아 집중해! 우리 지금 4명이래 힐러 한가 어 4명. 괜찮아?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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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중심 잡고 할게 어, 힐좀줘라힐좀줘라 어. 왼쪽으로 좀더 빠져 힐좀 주라 앞에 안 왼쪽으로 좀더 빠져. 빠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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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앞에 이 앞에 이 앞에. 없었어? 플레이좀 해보세요 내이츠 찾아 내날 찾아 얘들아 지금 살짝 퍼져 살짝 퍼져 지금 살짝 퍼져 얘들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지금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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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노스 웨스트 봐 노스 웨스트 워킹 노스 웨스트 워킹

우리? 지금 깊게 어, 가, 어, 네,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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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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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들어와야 될 듯? 어, 이스트, 이스트 왼쪽에, 왼쪽에 다른데 있어 이스트, 이스트 와, 좋아, 이스트 좋아, 이스트 좋아, 이스트 좋아 금 지금 지아지 지금 지스 지금 지금 스금지지스트로가 계속 로가 이스트 왼쪽에 다른, 랩스, 팀이 왔어? 왼쪽에 다른 팀이 왔왼쪽에다른쪽에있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오이스 있는 사있스 사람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오른쪽에 는 사람은 오른오른쪽으로 가야 될 때. 오른쪽 있는 이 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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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에 있는 는쪽에 있는 사람에 있는 사람은 오른쪽에 있는 아, 쪽에 있는 사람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있은 좋아 좋아 좋아. 한번 닦아쪽에 어? 있어. 쪽에 내려가고 있어. 오른쪽에 다그고 오른쪽에 다그고 다시, 다시 내렸어. 여기서 아래 서아래쪽 이거 해놔. 올라온다. 아, 다시 올라온다. 다시 올라온다. 무술 빼 무술 빼 무술 빼. 뒷패스 패스패스패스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워사우 이스트 이스이스 바짝봐 이스 이스트 바짝스가저 패치면서 이럼 패치면서 이스트 이스트. 슬롯 깨서 묻혀 슬 이스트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이스트 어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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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싸우스 이스트 싸우스 이트 싸우스 이트 싸우스 이트 질러요 많았어 싸우스 이스트 파알 봇 트위 2 1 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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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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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4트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로 웨4트로 웨스트로 노스에쯤 누구야 왜또 버렸어 노스 왜왜왜아 미친하고 싸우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 웨다 위에 봐줘 위에 봐줘 위에 봐줘 웨스트 싸우스 웨스트로 야얘 보잖아 싸우스 웨스트로 싸우스 웨스트로 싸 온다 보다 디패스비 디패스비 디패스 디패스 디패 디패스 왜 이렇게 못 쳤어 디패스 디패 노스 이스트가 노스 이스트 노스 파 와, 도스노스도스도스 대박, 클랩이야 노스! 노스! 노스도스 도서, 노스깨스 도서, 노스! 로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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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로즈, 캐즈로